아, 오늘 아, 뭐 제대로 좀 안 됩니다. 어, 한 마리 잡고 철수하겠습니다. 요거는 어, 부모님께 갖다 드리고 철수합니다. 울진군 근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물은 잘 내려갑니다. 왜가리도 한 마리 어, 길목을 지키고 있는데요. 갯목, 진목, 갯목을 지키고 있습니다. 올라가는 어느를 어, 잡아서 먹으려고 지키고 있는 겁니다. 한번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. 아, 요 이제 왜가리죠. 어, 지금 은어는 이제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돌아가고 있고, 은어가 꽤 굵어졌어요. 중멸치만 하게 됐습니다. 그런 것들이 이제 올라가고 있고요. 그리고 오늘 수온이 십삼 도에서 한 십오 도 정도로 아주 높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투망보다는 낚시가 더 유리할 수 있고, 지금 한 마리 왔다가 도, 돌아 나가죠. 저, 저거는 황어인가? 숭어인가? 숭어 같은데. 여하튼, 아, 황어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 기온이 이십사 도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, 어, 상대적으로 민물이 더 따뜻합니다. 저 숭어 두 마리 오죠? 형님, 저 오늘 숭어 두 마리 지금 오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어서 던져야 되는데, 자, 한번 어떻게 되나, 운명이 어떻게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고기가 옵니다. 고기는 옵니다. 지금 나가네, 두 마리가 나갑니다. 요거는, 아, 오늘 뭐 학꽁치도 올만한데요. 전어도 올만하고, 뭐 아다리만 되면 그럴 것 같습니다. 다만 숭어는 폭발적으로 이제 밀어붙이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또 뭐 오후 한 네 시, 다섯 시 돼봐야 알겠습니다만은, 저 이제 나갔던 것이 다시 유턴 받아 들어오고 있습니다.
아, 오늘 지금 현재 상황은 지금 두 마리 들어오고 있죠. 현재 상황은 아, 참 애매합니다. 뭐 낱마리, 낱마리, 낱마리 상태로 잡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한 마리 오면 한 마리 잡고, 한 마리 오면 한 마리 잡고, 이런 식으로. 어, 전부 모치들이죠. 한 열 마리 되는 봅니다. 예, 모치 봤어요. 열 마리. 야, 여기 열다섯 마리, 스무 마리 정도 모치. 아, 근데 사이즈가 큰 숭어가 오지 않습니다. 야, 이거 오늘 뭐 별로 조짐이 좋지가 않은 것 같아요. 뭐 그래도 뭐 소주 안주거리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도 옷을 입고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 모치, 모치 촥 들어오네요. 티는 다 나갔습니다. 아, 티가 저쪽으로 옮겨갔네. 이쪽에는 티가 다 나갔습니다. 여기 있던 티는 저쪽으로 다 밀려 나갔고요. 자,